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여러분들의 평생 숙제 초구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채널에서, 너무나 많은 책에서, 너무나 많은 자료에서 이미 초구 레시피는 나와 있습니다. 절반 두께 한 시 반 쓰리 팁 혹은 두 시 쓰리 팁. 조금 뻑뻑한 테이블이면 두 시 쓰리 팁, 조금 미끄러지는 테이블이면 한 시 반 쓰리 팁을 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께, 당점 모두 알고 있는데 우리가 초구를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점을 실수해서 초구를 실패할까요? 그럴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두께를 실패하겠죠. 절반 두께를 맞춰야 되는데 절반 두께보다 훨씬 더 두꺼운 두께를 맞춘다거나 절반 두께보다 훨씬 더 얇은 두께를 맞춰서 초구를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샷 스피드? 샷 스피드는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셔야 하는 부분인데요. 두께, 당점, 샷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모두 알고 있다고 했을 때 두께, 당점이 정확하면요, 샷 스피드가 조금 빠를지라도 샷 스피드가 조금 느릴지라도 포지션이 조금 불편하게 된다 뿐이지 일 득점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요, 스피드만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얻어주신다면 두께, 당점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실수 없이 기계처럼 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예쁘게 맞은 장면만 편집하지 않았습니다. 있는 그대로 촬영을 했고요. 두께 당점을 정확하게 구사할 경우에 샷 스피드가 달라짐에 따라서 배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 두께 당점을 정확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그렇다면 오늘은 이 득점이 아닌 확실한 일 득점 하러 가시죠. 이 멘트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을 보시면 큐대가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이 큐대를 아무렇게나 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초구 배치에서 흰 공이 놓여 있어야 할 점에 하대를 둔 것이고요. 빨간 공이 있어야 하는 점에 상대를 두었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게 되면 우리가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으로 큐선이 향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큐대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큐대를 선으로 정확하게 이어보면 오른쪽 끝에서부터 약 십삼 포인트 정도, 이쪽도 오른쪽 끝에서부터 약 십칠 포인트 정도 시작점과 끝 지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초구 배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확하게 초구 배치를 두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큐를 우리가 아까 체크해놨던 시작점 약 십삼 포인트 정도에서 수구까지 큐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대로 치게 되면 빨간 공이 정통으로 맞겠죠. 일단은 엎드려서 확인합니다. 빨간 공의 정통으로 열두 시 쓰리 팁 치려고 엎드려 봤더니 내 큐대가 선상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구 배치가 정확하게 흰 점 위에, 흰 점 위에 놓여져 있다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만약에 백 퍼센트 노리겠다고 생각하고 큐를 봤는데 이 큐가 흰 공이나 빨간 공 둘 중에 하나가 점 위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초구를 정리해서 칠 필요가 있습니다. 초구 배치가 정렬이 잘 되었음을 확인하셨으면요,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내 큐를 약 십이 포인트에 갖다 대는 겁니다. 십이 포인트에 갖다 대고서 엎드렸을 때 내 공 정중앙으로 빨간 공, 공 끝 큐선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절반 두께가 조준이 된 거죠. 그 상태에서 한 시 반 혹은 두 시 쓰리 팁을 줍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큐를 뻗어줄 건데요. 큐를 어디를 향해서 뻗냐면요, 약 십칠 포인트를 향해서, 십칠 포인트를 향해서 뻗어줍니다. 그러면 하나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 공을 정확하게 포인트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 상태에서 십삼 포인트 위에 올려놓고요. 엎드려 봤는데 어? 빨간 공 정중앙이 아니에요. 그러면 틀림없이 빨간 공이 하얀 포인트 위에 있지 않습니다. 여기가 점이에요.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는 내가 하대를 십삼 포인트에 올려놨을 때 엎드리면 백 퍼센트 두께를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십이 포인트에서 하대를 놔두고요. 공의 정중앙 열두 시 쓰리 팁, 그리고 빨간 공의 끝부분에 큐선을 맞춥니다. 그 상태에서 당점을 줍니다. 한 시 반 혹은 두 시 쓰리 팁 당점을 주고요. 내 큐선은 십칠 포인트를 향해서 뻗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 개 더 먹을 수 있겠죠.
자, 빠른 속도로 해보면 십삼 포인트에 갖다 대고 엎드려 보고 백 퍼센트 두께를 확인합니다. 그 상태에서 십이 포인트 갖다 대고요. 엎드리고 빨간 공 끝에 큐선을 맞춥니다. 당점을 한 시 반 방향 쓰리 팁을 줍니다. 그 상태에서 십칠 포인트를 향해서 큐를 뻗어줍니다. 음, 그리고 다음 공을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공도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화면 보니까 어떤가요? 이렇게 우리가 포인트를 알아놓고 큐선을 정렬해서 친다면 그냥 절반 두께 맞춰야지 할 때보다 조금이라도 더 정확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구장에 가셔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